Buddy는 열정과 열의가 있어야만 이 정도면 되나요? 이제 얼마 주실 건가요?
너무 깔끔하다. 여기로 오셔야지 어디로 가?
어디 가세요? 네, 네.
몇 번 만났어요 지금까지? 아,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버디 30기 회장 이현수입니다. 버디 활동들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저희 첫 활동은 이제 송암 레포츠타운으로 카누 체험을 하러 가게 됐어요. 원래는 1학기 때까지만 해도 코로나 2.5단계 때문에 진행하지 못했던 건들인데 1단계로 완화가 되면서 조금 조금씩 활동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5시간, 6시간 있다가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회장님 머리 넘긴 거 봐.
음?
머리 넘긴 거 봐. 가는 길에
네.
버디가 어떤 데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버디? Buddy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과 봉사정신과 어떤 친절한 마음을 가지고 임하는 아주 훌륭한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떤 외국어의 실력이나 회화 능력이 있어야 되냐? 물론 있으면 좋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열정과 열의가 있어야만 할 수 있다.
아, 좋아.
이 정도면 되나요? 이제 얼마 주실 건가요?
아, 너무 깔끔하다.
<laughs>
부회장님도 이번에 올해 첫 저거잖아요. 첫 야외 활동이잖아요.
그렇지? 첫 야외 활동이지. 아, 너무 떨려.
익숙해질 겁니다. 10개월 뒤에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Attack! 와! 입니다.
오! <laughs> 재밌어요?
진짜
네. 혼자만 못 들었다 그래가지고. 여기로 오셔야지 어디로 가? 여기로 오셔야지.
어디 가세요?
How was it? Good? <laughs> It was good? Yeah.
I was just hearing Philippines like 하나,
둘, 셋,
식사입니다. 케밥. 따따따따.
So nice.
Nice. Good.
It's like mukbang video now.
식사는 괜찮아요? 누가 소연 씨 매칭이야? 어때요? 매칭으로 좋아요? 몇 번 만났어요 지금까지? 아, 처음이야? 예. 일단 버디 활동이 오늘 진행 끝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피곤하네요. <laughs> 집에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활동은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 카누랑 field trip, 의암 스카이워크 갔다가 이제 저희 체험들을 하고 돌아왔는데요. 오늘 처음 만났는데 처음 만난 것 치고는 그래도 생각보다 애들이 잘 친근하게 잘 대해주고 많이 배려를 해줘서 그래도 다 재미있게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다음 활동에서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행사가 있어서 나눠줄 과자를 지금 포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선물은 누가 고르셨나요?
제가요. 지금 12월 2일 버디 연말 파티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부담스럽다.
사진 찍는 중인데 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물레기?
물레기, 네, 맞아요.
한지 공예도 너무 좋아요.
네, 재밌어요.
버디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Did you have some trouble with communication with Korean buddies?
No, actually, I couldn't meet my buddy in person, but we wrote together on Kakao Talk, and she always helped me when I had problems on campus with university, finding classes. So she helped me a lot, and her English was very good, so no communication problems.
So how was this semester in Korea?
It was a lot of fun. We experienced a lot in Chuncheon and around Seoul and other parts of Korea. And I loved living in HID because you get to know so many people, especially Koreans. And it's like Great to just, if you want to be with someone, <laughs> you can just go in their kitchen and yeah.
Do you want to something to talk to our buddy?
Yes, okay, I will give a message for all of you to the camera. Thank you guys for everything. 감사합니다. And see you next semester. Bye bye.
필요하시는 소감?
솔직히 말하면은 일찍 하지 못했던 게 가장 크게 아쉬웠습니다. 4명의 매칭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사귀게 됐었는데 일찍 시작했었으면은 더 많은 친구를 알았을 테고 더 재밌는 활동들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가장 큽니다.
집에 왔습니다. 모든 행사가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See You Again 파티라고 불렀는데 이번에는 그 파티가 끝나고 저의 2020년 2학기 모든 행사는 종료가 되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남는 것도 많았던 해였던 것 같아요. 좀 제한된 환경이긴 하지만 그런 제한된 환경에서도 좀 많이 즐겨주고 즐거워해주고 저희 보고 고맙다고 하는 모습에 오히려 저희가 더 감사하게 되었고 보람을 다시 느끼게 되고 저희가 봉사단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 마무리하면서 교환학생분 친구들이 가면서 고맙다, 좋은 한 해였다라고 생각해주고 말을 해주고 방명록에도 저희 활동들이 기억에 남는다라고 써줘서 내가 했던 고민들과 고생들이 그래도 헛되진 않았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된 하루였습니다. 이 친구들 추억을 가져갈 수 있게끔 나중에 한국에서 산 6개월이나 1년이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었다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해준 게 저희 버디가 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2020년 2학기 30기 회장 이현수였고요. 정말로 여러분이 버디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더 알게 됐으면 좋겠네요. 볼 수 있으면 다음에 봐요. 안녕.